킹더랜드 14화에서 구하란은 구일훈이 구원에게 사장을 시키자 스캔들 기사를 의도적으로 내는데요. 게다가 아버지인 구일훈이 과거까지 엮어서 기사를 내라고 말하는데 구원과 구하란의 승계 싸움은 구일훈은 구원의 스캔들을 내고 여론몰이한 게 구하란의 작품이냐며 자신의 사익을 통해 회사의 이익을 생각하지 않는 구하란은 경영보다 정치가 어울린다며 킹호텔의 모든 자리에서 물러나라고 말하는데요. 구원이 킹호텔을 세계의 호텔로 체인점화한다는 계획으로 구일훈의 지지를 받게 되는데요. 앞으로 구원이 만들어 나갈 호텔은 한미소가 만들려 했던 모두가 행복한 호텔을 이어 나아가게 될 것 같습니다. 구회장은 가업을 지키기 위해 사랑을 못 지켰지만 구원은 자신과 같은 길을 가지 않도록 구원을 킹호텔의 사장으로 세우면서 구원은 호텔도 잘 이끌어가면서 천사랑과의 사랑도 지키게 될 것 같습니다.